호세아 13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죽은 것을 보여줍니다. 첫째는 이제 에브라임의 교만과 우상숭배입니다. 호세아 13장 1절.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자, 에브라임이 이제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파라고 했죠. 그래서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떨었다, 사람들이 두려워 떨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에브라임 지파를 강한 지파로 만들어 주셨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한 여호수아가 에브라임 지파 사람이에요. 그리고 이 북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 여로보암도 에브라임 지파, 그러니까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강하게 해줬기 때문에 권위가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서 강한 지파가 되었지만 그들이 바알 우상을 숭배함으로 망하게 됐다, 그런 뜻입니다. 망하게 됐다는 게 죽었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영적으로 죽은 상태다 그런 얘기죠. 아직 죽진 않았으니까. 그래서 영적으로 죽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육적으로도 죽어가는 거죠. 그래서 나라가 쇠퇴하게 됐다 그 얘기입니다. 그런데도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도 우상숭배해 가지고 자신들이 이게 죽고 망해가고 있음을 깨닫지를 못하는 거예요. 총명함을 잃어버려가지고 더 우상숭배에 빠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 13장 2절, 이제도 그들은 더욱 범죄하여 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되 자기의 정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 은장색이 만든 것이거늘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라 하도다. 그래서 은장색은 뭐냐면 은을 세공하는 기술자예요. 은세공 기술자. 뭐 옛날 말로 하면 장인이죠. 은장인. 자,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이 세공 기술자가 만든 그 우상을 송아지 우상에게 제사를 드리고 입을 맞춘다, 그런 뜻입니다. 이게 좀 미련하다 그 얘기예요. 왜냐면 인간이 만든 은송아지 우상이 어떻게 신이 될 수 있겠냐 그게요. 신은 만드는 존재고 피조물은 만들어진 존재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은 창조주고 우리는 피조물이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이 은을 가공을 해가지고 조각을 해가지고 우상을 만들었어요. 금송아지 우상. 그러면 금송아지는 신이 될 수가 없잖아요. 만들어진 거니까. 응? 금송아지, 은송아지, 뭐 이 송아지 우상의 신이 사람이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미련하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이건 신이 될 수가 없는 건데 인간이 만드는 것이 어떻게 신이 될 수 있겠어요? 그런데 그를 신이라고 섬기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 우상숭배의 그 결과입니다. 우상숭배하면 총명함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바보 같은 짓을 하는 거예요. 바보 같은 짓을. 그래서 호세아 13장 3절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쉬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쭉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라. 그래서 구름, 이슬, 쭉정이, 연기 또 이 전부 다 뭡니까? 그냥 사라지는 것들이, 사라지는 것. 가치가 없는 것들이죠. 그걸 비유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 사라져 버릴 것이다. 망해버릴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그냥 사라지는 존재, 가치가 없는 존재가 돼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상 숭배를 하는 것은 가장 미련한 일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은혜를 잊은 이스라엘입니다. 호세아 13장 4절부터 6절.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님이라. 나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자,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 있었을 때 그들은 불쌍한 노예였잖아요. 그들은 남자아이를 낳으면 나일강에 버려야 되는 그런 정말 비참한 인생을 살았단 말이죠. 그렇게 비참하고 불쌍한 인생을 살 때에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셨다. 그게요. 응? 그래서 그들을 해방시켜 줬어요. 노예에서 해방을 시켜주셨죠. 그리고 이 불쌍한 노예인이 노예 생활에 있던 이 이스라엘 구해준 자가 아무도 없잖아요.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었잖아요. 여호와 하나님만 그들의 신이 되는 게 마땅한 것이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구해주셔서 애굽에서 나왔어요. 그다음에 광야에서 40년을 살았습니다. 광야에서 40년 동안 살아갈 때 또 누가 이 이스라엘을 돌봐줬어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을 먹여주시고 입혀주시고 보호해 주셨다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당연히 여호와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면 안 되는 거죠. 다른 신은 있지도 않아요. 있지도 않은 존재고 그냥 인간이 상상으로 만들어낸 거죠. 상상을 하고 기술자가 만들어낸 것 뿐이죠. 그러니까 실제하지 않은 존재. 인간이 만든 조각품에 불과한 거예요. 그게 뭐 출애굽을 시켜줬나요? 광야에서 먹여줬나요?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그런데 바보 같은 이스라엘이 응? 이 바보 같은 짓을 한다 그 얘기예요. 교만해가지고 이제 배가 불러서 하나님 먹여주니까 배가 부르고 그러니까 이 바보 같은 생각을 하는데 출애굽을 하나님이 시켜줬는데 자기들이 잘나서 한 줄 알고 광야에서 하나님 먹여주셨는데 자기들이 잘나서 먹은 줄 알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하나님께 감사드리지 않고 그 가나안 사람들이 섬기는 농경의 신, 실존하지 않는 신이죠. 그것도 그 가나안 사람들이 만들어낸 신인데 농사를 축복해줬다고 바알 신이 농사 축복해줬다고 바알 신을 섬기고 있다. 그게 그러니까 얼마나 미련하냐 그게입니다. 그 은혜를 잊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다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은혜를 망각하고 엉뚱한 신한테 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신이 존재하지도 않는 신인데 하나님 얼마나 화가 나시겠어요. 답답하겠어요. 그리고 우상숭배에서 잘 된다면 그러면 또 하나님이 아버지 마음으로 또 용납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신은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그 우상의 배후에는 사탄이 있거든요. 그리고 사탄을 섬기는 거죠, 결국은. 하나님 외에 다른 신들은 전부 다 사탄입니다. 그럼 그 사탄을 섬기면 어떻게 돼요? 그 멸망하고 죽고 지옥 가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걸 막으려고 심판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세아 13장 7절부터 8절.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 같고 길가에서 기다리는 표범 같으니라. 내가 새끼 잃은 곰같이 그들을 만나 그의 염통 꺼풀을 찢고 거기서 암사자같이 그들을 삼키리라. 들짐승이 그들을 찢으리라. 자, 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응? 교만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미련하게 우상숭배하는 그 이스라엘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자처럼 표범처럼 새끼 잃은 곰처럼, 이 사자, 표범, 새끼 잃은 곰이 먹잇감을 발견하고 사냥을 할 때 염통을 뜯어먹는 것처럼 심판하신다. 무서운 심판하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좀 표현이 좀 무서워요. 이렇게 무섭게 표현을 해놓으셨는데 왜 그러냐면 이 북이스라엘을 침공할 앗수르가 그런 존재예요. 아주 잔인하고 무섭고 싸나운 존재입니다. 그래서 앗수르가 침공할 것을 이렇게 경고하시는 거예요. 예언하시는 거죠. 이 경고를 듣고라도 회개하라고 그러는 것인데, 예, 회개를 안 합니다. 일어나게. 그래서 하나님이요, 심판을 잘 안 하십니다. 오늘날도 이렇게 보면 참 악한 자들이 많아요, 세상에. 응? 범죄자들이 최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나라를 다스리고 그런 거 보면, 아, 그 범죄자들이 청문회 때 사람 불러가지고 호통치는 거 보면 저 사람은 야 양심도 없나, 지가 전과자인데 어떻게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근데 하나님은 그냥 내버려 두시잖아요. 오래 참으시는 거예요. 참 보면 하나님은 정말 사랑이 많으셔. 근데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는 것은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기회가 끝나면 그때는 정말 전혀 다른 분으로 보일 정도로 무서운 심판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노아 시대 때 홍수 심판하잖아요. 8명만 남고 다 죽었어요. 어떻게 하나님 그럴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 그렇게 하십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실 때 3명만 살았어요. 다 죽었어요. 아주 무서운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가볍게 여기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랑이 많으시다고 우습게 여기면 안 되는 거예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무서운 심판을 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 무섭게 심판해야, 아, 이게 죄가 이렇게 무서운구나 알고 다른 사람이라도 죄를 안 짓고 다른 사람이라도 멸망에 빠지지 않죠. 그래서 하나님은 심판하실 때는 아주 무섭게 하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우리가 우리에게 또 적용을 해야죠. 자, 오늘 우리 시대는 하나님이 심판하실 것인가 안 심판하실 것인가? 제가 볼 때는 심판을 하실 거라고 봅니다. 이제 말세 무서운 심판이 예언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이 말세로 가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 세계가 동시에 타락하고 있어요. 전 세계적으로 모든 나라가 그런 건 아니지만 전 세계적으로 지금 동성애를 인정하고 있잖아요. 동성애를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아름답게 포장을 해요. 그래서 그걸 뭐 초등학교, 뭐 유치원에서부터도 가르쳐야 되는 것으로 생각하지. 우리나라는 좀 너무 지나친 것 같아요. 이제 유럽의 기독교 국가들이 동성애를 인정하고 미국이 동성애를 인정하고 안 인정하는, 이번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돼가지고 싸우고 있고, 우리는 그냥 막 인정해 가고 있고 이러고 있거든요. 이거는 하나님이 구약시대 때문에 돌로 쳐서 죽이라고 할 정도로 아주 악한 죄예요. 그런데 그거를 아름답다고 하고 자꾸 퍼져가는 거 보면 이제 심판하실 때가 된 거죠. 그리고 이 뱃속에 있는 태아를 무한 낙태도 돼요. 또 이번 정권에서는 그 낙태약을 줘가지고 판매해가지고 아무나 다 낙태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이런 거는 그 낙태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잘못된 것 같아요. 태아 살인이죠. 태아 살인. 뱃속에 있는 인간을 살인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아주 싫어하는 거죠. 미워하는 거죠. 강아지나 고양이 반려동물이라고 해가지고 함부로 때리면 처벌받는데 뱃속에 있는 인간은 막 죽여도 아무 처벌을 안 하는 거예요. 이건 정말 하나님이 가증하게 여기는 일이죠. 하나님이 <clears throat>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잖아요. 이렇게 인간을 소중하게 여기는데, 특별히 어린아이들을 소중하게 여기셨는데 그냥 무한 낙태도 된다, 무한 죽여도 된다. 이거는 정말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무서운 죄입니다. 그래서 나라에 안 좋은 일들이 자꾸 생기는 것 같아요. IMF에서도 경고하고 그러는데 어쨌든 이런 것들은 아주 악한 것이고, 또 예배를 방해하는 것도 그렇고 이런 것들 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주 하나님 말세로 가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단들이 더 많이 늘어나고, 그다음에 또 기독교인 자체도 문제가 있죠. 예배 드리는 것을 아주 싫어해요. 그 에브라임 지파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것 싫어하고 우상한테 예배 드리는 걸 좋아했는데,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이제 예배 드리는 걸 싫어해서 모여서 예배 드리는 것도 싫어하고 일주일에 딱 한 번 예배 드리는 것도 귀찮아하고, 그리고 어쩔 수 없이 천국은 가야겠고 지옥은 가지 말아야 되니까 일주일에 딱 한 번 예배 드리는 아주 실용적인 예배를 드리는 거죠. 그것은 말세의 징조입니다. 아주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예요. 더한 사람들은 핸드폰으로 예배 드리고 천국 간다고 생각을 하고, 비대면으로 해도 하나님 받으신다고 그러는데 여행은 또 다니죠. 여행도 비대면으로 가야지. 핸드폰 보고 아 여행 갔다 그러면 될 텐데 그건 또 직접 가죠. 그것이 우상이 된 거예요. 여행 다니고 캠핑 다니고, 응? 이런 게 우상인 거죠. 그다음에 예배는 빼먹어도 드라마는 챙겨보고, 응? 그리고 하나님은 비대면으로 보고 인기 연예인은 찾아가서 만나고, 이게 기독교인이 그런단 말이에요. 이거는 정말 가증한 일이죠. 우상숭배랑 은송아지, 금송아지 우상숭배랑 다를 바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날 기독교인들마저도 정통 신앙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성경적 신앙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 이제 심판하실 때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죽을 죄인을, 지옥에 갈 죄인을 구원해 주신 그 은혜 감사하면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으로 예배해야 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게 하여 주옵소서. 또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항상 감사하고 우상 숭배하는 일이 없도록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또 이 새벽에 나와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또 우리나라를 위해서, 또 우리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복을 내려 주옵소서. 주께서 역사하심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